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과 뉴스 삼백육십팔 위 리포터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순수 마초, 위탄생, 이녹과 마사야. 한일 탑텐쇼에서 전설이 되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늦가을의 공기가 유난히 서늘했던 화요일 밤, 엠비엔 한일 탑텐쇼 제육십팔 회가 방송을 타자마자 전파를 타고 흐른 첫 장면이 온 국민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형형색색의 조명이 번쩍이는 무대 위, 관객의 숨결마저 멈추게 만든 단 하나의 조합, 순수 마초 듀오 이녹, 에노치, 과 마사야, 마사야. 그들이 등장한 순간, 단지 한 회차의 공연이 아닌 두 문화와 두 감성이 정면으로 충돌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기 시작하는 음악적 운명의 서곡이 울려 퍼졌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이나 승패를 가리는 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각기 다른 배경과 언어, 스타일을 가진 두 아티스트가 음악이라는 이름 아래 처음 마주한 경계 없는 대화였다. 이들의 조우는 어쩌면 우연이었지만 그 순간부터 펼쳐진 여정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서로를 전혀 모르던 이들이 오직 소리 하나로 연결되며 결국 관객의 마음 깊숙이 침투해버리는 감정의 폭풍을 만들어냈다. 첫 만남, 강렬했던 교차점. 이녹은 오랜 시간 한국 무대를 누비며 단단한 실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온 보컬리스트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겨울 새벽을 가로지르는 첼로의 울림처럼 깊고 단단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단번에 움켜쥐는 힘이 있다. 어떤 곡이든 자신만의 서사로 재해석해 무대 위에 녹여내는 그의 능력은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증명된 바 있었다. 반면 마사야는 일본 음악계에서 감성 천재로 불리며 주목받아온 독보적인 존재다. 그의 음악은 한 폭의 수채화처럼 맑고 투명하며 마치 시간의 틈 사이로 흐르는 기억을 끌어올리는 듯한 마력을 지녔다. 불규칙한 리듬과 예측할 수 없는 감정선, 그리고 곡마다 달라지는 무대 연출은 그를 형식에 갇히지 않는 아티스트로 만들었다. 언어도 다르고 창법도 다르며 추구하는 음악의 결도 완전히 상반된 이들이 처음으로 마주한 장소는 바로 한일 탑텐쇼 위 리허설 현장이었다. 그날 어색한 정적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던 순간 누구보다 먼저 이녹이 입을 열었고 마사야는 가볍게 고개를 숙였다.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그들의 눈빛 속엔 같은 무언가가 숨겨져 있었다. 음악 앞에서만큼은 누구보다 진실하다는 확신. 그리고 그 정적을 깬 이는 엠씨 린, 린, 이었다. 그녀는 미소를 머금고 조심스레 물었다. 두 분이 한 팀이 된 매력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질문은 가벼웠지만 그에 대한 대답은 순간의 농담이나 즉흥적인 대답으로 끝나지 않았다. 이녹은 조용히 숨을 고르더니 무대 뒤편에 피아노를 가리키며 말했다. 그건 직접 보여드리는 게 더 빠를 것 같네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마사야는 피아노 앞에 앉아 첫음을 눌렀고 그 멜로디는 다름 아닌 비틀즈의 Let It Be였다. 그 순간 이녹의 목소리가 가만히 그 위에 얹혔다. 낯선 언어, 낯선 리듬. 하지만 두 사람의 하모니는 놀랍도록 자연스러웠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스태프가 숨을 죽인 채 그들의 첫 교감을 지켜보았다. 단 한 곡의 즉흥적인 연주와 노래, 그것이 두 사람 사이에 놓인 수많은 차이를 지워내는 음악적 언어가 되었고 바로 그 자리에서 순수 마초라는 이름이 탄생했다. 겉으로는 강인하고 남성적인 외형, 그러나 그 안에는 누구보다 순수하고 진정성 있는 감정을 품은 두 사람. 이 조합이 만들어낼 파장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었다. 이제 그들은 같은 무대를 향해 나아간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단지 첫 장일 뿐이다. 두 분이 한 팀이 된 매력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익숙한 질문이었다. 수많은 무대에서 수도 없이 들어왔던 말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달랐다. 리허설장에 스며든 묘한 정적, 스태프들조차 숨을 고르는 찰나의 고요 속에서 이녹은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입을 열었다. 우린 순수 마초입니다. 겉으로는 단단하고 강해 보이지만 속은 유리처럼 맑고 투명하죠. 단 한 문장이었다. 그러나 그 안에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자신감과 자부심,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깊은 신뢰가 실려 있었다. 그 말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마치 기다렸다는 듯 마사야가 피아노 앞에 조용히 앉았다. 준비된 악보도 없었고 사전 연습도 없었다. 하지만 그의 손끝이 건반 위를 스치기 시작하자 익숙한 멜로디가 공간을 가득 채웠다. 바로 비틀즈의 Let It Be. 그 음악은 단순한 연주가 아니었다. 그건 서로의 감정을 꺼내 보이고 진심을 나누는 가장 순수한 방식이었다. 마사야의 연주 위에 이녹의 목소리가 얹혔을 때 언어는 더 이상 장벽이 아니었다. 국적도, 문화도, 경험의 차이도 그 찰나에는 무의미했다. 즉흥적으로 만들어진 하모니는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해온 듀오처럼 완벽했고 그 순간 리허설장은 단순한 연습 공간이 아니라 예술이 태어나는 현장이 되었다. 제작진은 숨을 멈췄고 스태프들은 말을 잃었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두고 이렇게 말했다. 이건 연습이 아니라 운명적인 첫 무대였다고. 그리고 그 운명은 본 무대에서 절정을 맞이한다. 이건 무대가 아니라 기도야. 누군가의 속삭임이 관객석의 어둠 속을 가로질렀을 때 그 순간은 이미 노래의 끝이 아니라 감정의 시작이었다. 그러나 이 녹음된 듯 정제되고 성숙했던 무대의 아름다움 뒤편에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폭풍 같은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다. 리허설이 끝나고 무대 뒤편에서 한 참가자가 장난스럽게 말을 던졌다. 마사야 씨, 혹시 춤은 못 추시는 거죠? 아무런 의도 없이 건넨 농담이었지만 그 말은 마치 오래 잠들어 있던 무언가를 흔들어 깨웠다.
그 말이 채 공기 속에서 사라지기도 전에 조용하던 마사야는 순간적으로 반응했다. 말없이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간 그는 마치 음악이라는 존재가 자신 안에서 직접 터져나오기라도 하듯 준비되지 않은 비트 위에 몸을 맡겼다. 피아노 앞에 앉아 조용히 음을 쌓던 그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마사야는 완전히 다른 인물처럼 움직였다. 조명도, 사운드도, 안무도 준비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의 몸짓은 놀라울 만큼 정확했고 직관적이며 파격적이었다. 처음에는 모두가 당황했다. 예상하지 못한 움직임, 즉흥적인 댄스, 몇몇 스태프들은 웃음을 터뜨렸고 일부 관객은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마사야의 춤은 장난이나 도발이 아닌 마치 오래 억눌러온 감정을 토해내는 의식 같은 무언가로 변모해갔다. 음악은 그의 뼛속에서 울리는 듯했고 몸은 그 울림을 따라 자유롭게 파도쳤다. 무대는 순식간에 그 혼자만의 공간이 되었고 그는 단 다데미알, 즉 댄싱 머신이라는 이름이 전혀 어색하지 않은 또 다른 자아로 변신했다. 하지만 그 황홀한 순간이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그는 갑자기 멈춰섰다. 숨을 거칠게 몰아쉬며 이마엔 땀이 맺혀 있었고 눈빛엔 아득한 흔들림이 깃들어 있었다. 그리고 터져나오는 한마디. 그만해줘, 제발. 그 말은 누군가를 향한 외침이자 어쩌면 자기 자신을 향한 간절한 부탁이었다. 그가 싸우고 있던 상대는 타인이 아닌 오랜 시간 안에 가두어두었던 감정의 벽이었고 춤은 그것을 부수기 위한 마지막 몸부림이었다. 무대를 내려오는 그의 발걸음은 흔들렸지만 눈빛은 이전보다 훨씬 또렷했다. 그리고 관객들은 그제야 이해했다. 그 춤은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치유였고 고백이었고 스스로를 꺼내는 하나의 방식이었다는 것을. 그날 밤 마사야는 노래하지 않았다. 대신 온몸으로 말했고 음악 없이 진실을 전했다. 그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기도였고 고해였으며 하나의 해방이었다. 그만해줘, 제발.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음악은 마치 위도된 듯 멈추었고 조명 또한 서서히 꺼지며 무대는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찰나의 정적 속에서 관객의 숨결조차 멎은 듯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 같은 생각을 했다. 방금 무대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단순한 퍼포먼스였을까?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가 터진 것일까? 그 의문은 다음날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에서 서서히 풀려나기 시작했다. 영상 속 마사야는 다소 수척한 표정으로 카메라 앞에 앉아 침묵 끝에 입을 열었다. 어릴 적 무대 공포증이 있었어요. 노래는 괜찮았지만 몸을 움직이는 게 두려웠죠. 그는 눈을 피하지 않고 담담하게 그러나 분명한 어조로 말했다. 어린 시절의 상처는 여전히 마음 어딘가에 각인되어 있었고 그날 누군가가 가볍게 던진 말이 그 기억을 찢고 들어온 것이었다. 그 말이 날 자극했어요. 그때 감정이 몰려오고 그냥 그걸 깨어내고 싶었어요. 도망치지 않고 마주서서.
그의 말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었다. 그것은 무대 위에서 벌어졌던 모든 장면의 감정적 근거이자 그가 왜 춤추며 무너졌는지를 설명하는 깊고 오래된 진실의 조각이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인상 깊었던 건 그 곁에서 이 고백을 묵묵히 듣고 있던 이녹의 태도였다. 그는 마사야의 말을 끊지 않았다. 기다렸다. 그리고 말이 끝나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덧붙였다. 그날 그 무대는 누군가의 과거가 현재를 이긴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난 그걸 바로 옆에서 지켜볼 수 있어서 영광이었죠. 이녹의 한마디는 단순한 동료의 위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가로서 또 인간으로서 마사야의 싸움과 성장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지켜본 이의 진심 어린 존경이었다. 그날의 무대는 노래도 춤도 형식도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이 과거의 그림자를 이겨내고 진짜 자신으로 서려는 순간의 투쟁이자 승리였다. 그래서 사람들은 침묵했고, 그래서 그 침묵은 울림이 되었다. 그건 무대가 아니라 그 친구 자신과의 싸움이었어요. 이녹이 이 말을 꺼낸 순간 정적이 흘렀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담고 있었다. 마사야의 춤은 단순한 퍼포먼스도 자극에 대한 반응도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억눌러온 공포와 불안, 그리고 자기 자신을 향한 도전이었다. 누군가는 웃었고 누군가는 놀랐지만 이녹은 누구보다 가까운 자리에서 그 싸움을 목격했다. 그리고 그 싸움이 끝났을 때 그는 알았다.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난 것은 기술이 아니라 두려움을 마주한 용기였다는 것을. 하지만 감동이 가라앉기도 전에 또 다른 전쟁이 시작되었다. 한일 탑텐쇼 제육십팔 회. 이날은 단순한 회차가 아닌 각 세대를 대표하는 왕들 이격도라는 삼국전의 현장이기도 했다. 마리아, 유오미, 윤수현, 둘이 이름만으로도 무게감을 지닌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했고 무대는 순식간에 자존심과 실력, 그리고 팬들의 기대가 얽힌 전장으로 변했다. 특히 센스 시스터즈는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에너지로 무대를 집어삼켰고 에너지 흡수자라 불리는 신예들까지 등장하며 스튜디오 전체가 웃음과 긴장의 롤러코스터가 되었다. 누구도 물러서지 않았다. 한 곡, 한 음, 한 몸짓이 모두 메시지였고 선언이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이녹과 마사야는 자신들만의 결을 유지했다. 겉으로는 강하지만 안으로는 투명한 그들의 정체성, 이른바 순수 마초. 그들은 세련된 기교나 과장된 연출보다 진심과 감정의 깊이로 관객의 마음을 파고들었다. 그들의 무대는 강요하지 않았지만 잊히지도 않았다. 경쟁 속에서도 고요하게, 그러나 단단하게 남는 잔향 같은 존재. 방송이 끝난 뒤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는 이녹 마사야, 순수 마초, 루비 반지 무대로 도배되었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감동의 여운으로 들끓었다. 한일 콜라보의 정점, 이건 음악 그 이상의 이야기. 그들의 목소리에 위로받았다. 댓글 하나하나가 그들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이야기였고 공감이었고 치유였음을 말해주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깨달았다. 한일 탑텐쇼는 단순한 음악 순위 프로그램이 아니라 이야기가 살아 숨쉬는 문화의 장이라는 것을. 제육십팔 회 방송에서 이녹과 마사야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시대가 기억할 듀오로서 첫 장을 써내려갔다. 그리고 이제 그들의 여정은 시작되었을 뿐이다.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진심이 우리를 울릴까? 어떤 순간이 또 전설이 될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종 힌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잘못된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